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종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늘 신규 상장한 압타바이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입니다. 현재 마이너스 20%가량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반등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링크로 카톡방으로 들어오셔서 저한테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압타바이오 오늘 상장된 상태를 보시게 되면은 일봉상으로는 장대 음봉을 그리고 있고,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은 초반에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승했다가 바로 꺾여져 내려왔다. 그리고 나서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렵죠? 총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의 저가갱신이 있었다. 그리고 현재는 추가적으로 나올 물량이 없는지 확인은 안 되지만 지속적으로 횡보하고 있다. 즉, 나올 물량이 없더라도 매수세가 없기 때문에 상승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매수세가 다시 한번 유입되면은 반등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시가총액 규모를 보시게 되면은 4,300억 수준이라는 겁니다. 현재 주가 4만원 기준으로 4,300억인 거고, 시가 기준으로 했을 때는 5만원 기준으로 했을 때는 시가총액이 5천억이다 라는 겁니다. 5천억. 근데 이게 가능한 종목인가 살펴봐야겠죠. 압타바이오의 정보를 보시게 되면은 압타 기술을 통해서 난치성 질환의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2019년 임상 1-2상 혈액암의 임상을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따로 올려드린 정보에 의하면은 당뇨병 치료제 임상 1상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5월 30일에 우리 카페에다가 올려드린 게시글이고, 내용을 살펴보시게 되면은 공모가 21,000원에서 25,000원이라는 공모가고, 장외 주식의 현재가 35,000원 수준이었다라는 것도 알려드렸죠. 이때 형성된 장외 주식 35,000원은 어떤 것이냐? 코스닥 IPO 기대감에 따른 주가 상승이었습니다. 그 전 시세를 보시게 되면은 상장 준비 단계에서는 24,000원에서 28,000원대에 머물러 있었다. 사실상 상장에 대한 기대감은 언제부터 반영됐냐? 19년도 들어와서 임상 1상 소식이 겹쳐서 밝혀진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신호탄이 됐다라는 것으로 추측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실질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장외 주식이 얼마나 거래되는지는 여러분들이 아실 수 없고 저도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없는데, 차트로만 보시게 되면은 24,000원을 돌파하는 요 시점부터 2월 13일이라고 표시되어 있죠. 그리고 상장 직전인 5월까지 꾸준히 상승해줬다 라는 거죠. 평소의 주가는 코스닥 상장에 대한 기대감이 실리기 전 주가는 22,000원에서 24,000원이었는데 상장 모멘텀이 부각이 되면서 장외 주식도 50% 이상 상승했다. 이것은 24,000원에서부터 현재 주가 사이는 다 기대감뿐이다, 거품이다 라고 추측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왜 그렇게 근거해 볼 수가 있느냐? 실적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압타바이오 매출액이랑 영업이익 그리고 당기순이익, 유보율 상태랑 재무 상태를 체크해 보시게 되면은 와, 그냥 껍데기만 있는 수준이다. 그런데 얘가 상장할 수 있었던 것은 코스닥 기술특례 상장 수혜 때문에 특혜로 상장할 수가 있었던 것이고, 현재 진행 중인 임상 그리고 파이프라인 그 덕분에 이렇게 상장한 것이지 사실상 파이프라인 모멘텀 빼면은 아무것도 없다. 실적 성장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죠. 물론 증권사에서 리포트를 써내주고 압타바이오의 주가를 띄우려면 압타바이오의 주식을 가지고 이익을 챙기려는 증권사가 밑작업, 리포터부터 해가지고 밑작업을 시작할 수는 있겠지만 리포트만으로는 지금 현재 상태에서 반등하기는 어렵다라고 판단하는 것이죠. 공모가가 사실상 이 주식의 적정 주가 딱 그 정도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상장하고 나서의 주가 상태를 체크했던 건데 말씀드린 내용대로 그대로 가는 것이고, 특별하게 여기서 한 번 더 강조해 드리고 싶은 거는 이 압타바이오의 상장 주관사, 주관했던 증권사가 삼성증권이랑 미래에셋 대우입니다.
주관했던 증권사에서 매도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나왔고 그 창구에서, 같은 창구에서 매수세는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특징적으로 보여진 게 키움증권의 매수세가 굉장히 강했다라는 것이죠. 현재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증권은 80만 주, 그리고 미래에셋대우는 66만 주. 삼성 창구의 매수세는 50만 주고 미래에셋대우는 74만 주입니다. 삼성에서 나온 물량이 굉장히 많고 그리고 따라붙은 개인 매수세, 키움증권이 유독 눈에 띈다라는 것이죠. 즉 오늘 이 4만원대의 주가를 버텨주는 것도 사실상 개인 매수세다 라고 봐주셔야 되는 겁니다. 이 종목 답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저는 물음표입니다. 현재 상태로 봐서는 아무런 가능성이 안 보이는데 혹여라도 올해 당뇨병 치료제랑 그리고 HTS상에서 확인해 볼 수 있는 이 내용, 혈액암 치료제의 기술 이전이 추진된다라면은, 아니면은 자체적으로 기술 이전을 추진하고 있다, 요런 쪽으로 호재성 뉴스를 만들어낸다면은, 쉽게 말해서 뉴스 주작질이죠. 가짜 뉴스를 만들어낸다라면은 반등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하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 정말 어렵다. 이 종목 정말 어렵다라는 것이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시원하게 하한가 가가지고 적정 시가총액, 적정 주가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출발하자. 출발이 미끄러져서 아쉽긴 한데 악성 매물이 쌓여 있어서 조금 그렇긴 한데, 차라리 이렇게 첫날에 주관사에서 공모 주식 물량이 나와준다면은 이만큼 또 좋은 건 없어요. 차익 실현이 다 나오고 나면은 차라리 이제 이 압타바이오라는 종목을 가지고 장난칠 세력들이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다라고 보는 것이죠. 두서가 없이 이렇게 좀 말씀드리긴 했었는데, 압타바이오 정리해드리자면은 압타바이오는 실적 모멘텀이 없다. 대신 혈액암 1상과 1-2상이라고 하죠. 그리고 당뇨병 치료제 임상 1상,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실리면서 기술 이전 추진 소식이 나온다면은 반등 가능성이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 거, 대응 쪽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오늘 단타로 들어가신 분들 손실이 꽤나 크시겠지만 한 번에 정리하면 그 손실을 다 때려 맞는 것이죠. 다 감수해야 되기 때문에 한 번에 다 손절하지 마시고 비중 축소해서 추가 손실에 대비하시고, 그리고 나서 다음 흐름을 기대하자라는 거죠. 사실 신규 상장주는 시장에 집중을 받아야 돼요. 신규 상장주 상승 요건 중에 하나가 시장 상황인데, 오늘 대북주가 상승하면서 시선이 완전히 다른 쪽으로 돌아간 거죠. 얘는 신규 상장주는 사실상 이 개념으로 봐주셔야 돼요. 관심종자라 그래서, 어그로꾼이라 그래서 생쇼를 하면서, 생쇼라고 하긴 좀 그렇고 신규 상장으로 딱 첫 무대를 보여주면서 온갖 이슈를 끌어내야 됩니다. 아이돌이 처음 TV 출연해서 관심을 받으려는 게 인기를 계속 끌어모아야 되니까, 어필하고 이름을 알려야 되니까, 내가 왜 좋다라는 걸, 내가 왜 기대되는지를 보여줘야 되니까 첫날에 이목을 끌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압타바이오는 오늘 상장 첫날인데 대북주한테 시선을 뺏겼죠. 이게 가장 큽니다. 이게 가장 큰 것이고, 다시 한번 시선이 집중되려면은 시간이 걸린다는 것까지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고요. 뭐 설명이 길었는데 시장, 신규 상장주 상승 요건은 물 건너 간 것이고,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거는 현재 진행 중인 임상에 대한 기대감, 리포트죠.
리포트에 의한 기대감 형성, 그리고 뭐 뜬금없긴 하겠지만은 기술 이전 추진 소식, 실제로 기업이 추진하고 있는 내용, 그리고 기레기들의 추측성 내용, 그리고 증권사의 리포트, 이런 것들이 다 맞춰지면은 반등할 것인데, 죄송하지만 어느 것 하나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없는 부분이라서 제가 좀 죄송합니다. 제가 추천한 종목은 아닌데 너무 죄송스럽네요. 이 종목 대응 잘 하시고요. 본 영상이 도움은 못 되더라도 위로가 됐었으면 하네요. 여기까지입니다. 추가적인 내용은 제가 새로운 소식과 함께 새로운 소식이 나오는 대로 덧붙여서 영상을 하나 새로 올려드릴 거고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최종원이었습니다.